비만 치료제로 사용되는 오젬픽의 주성분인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약물이 이백 명 규모의 작은 임상시험에서 알츠하이머병을 완화하는 효과를 보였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삼십 일 씨엔엔과 엔비씨에 따르면 필라델피아에서 열린 알츠하이머 협회 국제 컨퍼런스에서 임페리얼 칼리지 런던의 신경과학 교수인 폴 에디슨 박사가 이 같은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에디슨 박사팀은 주로 경증 알츠하이머 환자로 구성된 이백사 명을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지엘피 원 작용제의 일종인 리라글루타이드를 투여받은 환자들은 위약을 투여받은 집단과 비교해 일 년 후 인지기능 저하가 십팔 퍼센트가량 느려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이 약물은 기억력과 학습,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뇌 부위의 수축을 약 오십 퍼센트가량 감소시켰습니다. 뇌의 수축은 치매 및 알츠하이머 환자의 심각한 인지기능 저하와 밀접하게 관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실험에는 연구 시작 당시 시판된 노보 노디스크의 당뇨병 치료제 빅토자와 비만 치료제 삭센다가 이용됐으며 매일 주사로 투여됐습니다. 이 연구에 참여하지 않은 알츠하이머 협회의 최고 과학 책임자 마리아 카릴로 박사는 동물 연구를 통해 지엘피 원이 뇌에서 다른 유형의 활동을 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며 이 연구는 우리에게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이 연구는 아직 학계 동료들이 심사하는 저널에 게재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지엘피 원 작용제를 알츠하이머병 치료에 사용할 수 있는지를 연구하는 대규모 임상시험이 이미 진행 중입니다. 노보노디스크는 경도 인지장애 또는 초기 알츠하이머 환자 삼천여 명을 대상으로 지엘피 원 작용제인 세마글루타이드를 투여하는 임상 삼 상 시험을 두 건 진행하고 있으며 그 결과는 이천이십오 년 발표될 예정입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페이스북, X, 유튜브 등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업체들이 미성년자를 유해 콘텐츠로부터 보호하고 이에 대한 법적 책임을 지도록 하는 법안이 삼십 일 미국 상원에서 통과됐습니다. 이 법안은 온라인 업체들이 미성년 사용자의 개인정보 보호 수치를 최고 수준으로 설정하고 유사 콘텐츠가 자동으로 재생되는 기능을 끌 수 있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상원은 어린이 및 십 대 온라인 프라이버시 보호 법안과 어린이 온라인 안전 법안을 찬성 구십일 명, 반대 세 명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이 법안의 핵심은 에스엔에스 회사들이 정신건강장애, 학대, 성적 착취 등으로부터 미성년자를 보호하는 주의 의무를 부과하는 것입니다. 에스엔에스 회사들은 악영향을 초래할 수 있는 콘텐츠를 걸러내지 못하거나 기능을 제한하지 않을 경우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법안은 십칠 세 미만 사용자의 개인정보 보호 및 안전 설정을 기본적으로 최고 수준으로 설정하도록 하고 있으며 이 연령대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는 광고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모와 미성년 사용자들이 자신의 개인정보를 삭제할 수 있는 지우기 버튼을 만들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수년 만에 처음으로 추진되는 기술 규제 관련 주요 법안이라고 에이피통신은 전했습니다. 그러나 이 법안이 법제화되기 위해서는 공화당이 주도하는 하원의 통과가 필요합니다. 빅테크 기업 중 마이크로소프트와 X 등은 이 법안을 지지하고 있으나 에스엔에스 기업 연합인 넷초이스는 사이버 보안, 검열, 헌법적 리스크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다며 반대 입장을 밝혔다고 알려졌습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현대차가 미국에서 에어백 작동 등의 문제가 있는 일부 차량의 리콜을 발표했습니다. 삼십일 일 미국 도로교통안전국 엔에이치티에스에이에 따르면 현대차는 이천이십사 년식 산타페와 산타페 하이브리드 일부 모델이 에어백과 전기 시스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리콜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리콜 대상은 총 사만 구천칠백십구 대입니다. 엔에이치티에스에이는 해당 차량 내부 배선 문제로 인해 에어백이 의도치 않게 펼쳐지거나 사고 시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리콜은 차량 판매 딜러가 해당 부품을 무상으로 점검하고 수리하거나 교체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편 현대차는 구형 제네시스 쿠페 일부 차량도 리콜합니다. 리콜 대상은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삼 년식 제네시스 쿠페 만 이천육백십이 대입니다. 이들 차량은 일부 부품이 손상돼 시동을 걸 때 의도치 않은 차량의 움직임이 발생할 수 있다고 엔에이치티에스에이는 전했습니다. 이번에 진행되는 두 건의 리콜과 관련된 사고나 부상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다고 현대차 측은 밝혔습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이 다음 달 시카고 오헤어 국제공항 허브에서 친환경 항공유 에스에이에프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친환경 항공유는 폐식용유, 농업 부산물, 폐기물 등의 친환경 원료로 만든 대체 연료로 기존 항공유와 혼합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화석 연료 기반 항공유 대비 탄소 배출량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감축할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항공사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오헤어 공항에서 에스에이에프 백만 갤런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며 이는 공항 전체 연료 소비량의 약 삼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오헤어는 캘리포니아 외에 미국 공항 중 최초로 일부 연료 공급을 에스에이에프로 대체하는 곳이 될 예정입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이번 에스에이에프 사용이 최근 일리노이 주에서 통과된 세액 공제로 가능해졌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항공산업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을 제로로 만드는 목표를 세우고 있지만 이를 달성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시카고를 포함한 전 세계 다섯 개 공항에서 일부 연료를 에스에이에프로 공급받고 있으며 나머지 공항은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런던, 암스테르담이라고 알려졌습니다. WIN TV 뉴스 투데이입니다.
올해 들어 일리노이주에서는 육십칠 건의 홍역 환자가 보고되었으며 이는 미국에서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이십육 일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미국의 홍역 환자 수는 작년에 비해 거의 세 배로 증가했으며 그중 일리노이주에서는 육십칠 건이 보고되었습니다. 올해는 아직 다섯 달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십육 개 주와 워싱턴 디씨에서 백팔십팔 건의 홍역 환자가 보고되었고 그중 약 절반인 사십구 퍼센트가 오 세 이하의 환자들로 입원이 필요할 정도로 심각한 사례라고 알려졌습니다. 씨디씨에 따르면 지난달에는 매사추세츠, 미시간, 미네소타, 뉴햄프셔, 뉴욕, 오리건, 버몬트 등 일곱 개 주에서 새롭게 홍역 발병이 보고되었습니다. 매사추세츠에서는 삼 년 만에 첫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씨디씨는 이번 홍역 환자 증가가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 이후 백신 회의론의 증가와 전 세계적인 홍역 환자 증가에 기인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미국의 홍역 환자 중 약 팔십오 퍼센트는 백신을 맞지 않았거나 백신 접종 상태를 알 수 없는 사람들로 십 퍼센트는 엠엠알 백신을 한 차례만 접종한 사람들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미국 내 일부 지역에서는 백신을 통해 홍역에 대한 면역력을 가진 사람들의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 홍역 발병을 예방할 수 있는 수준을 밑돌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씨디씨 데이터에 따르면 일리노이주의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십삼 학년도 유치원생 중 구십일 점 칠 퍼센트가 엠엠알 백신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일리노이주에서는 유치원에 입학하는 아이들에게 두 차례의 홍역 백신 접종을 요구하고 있으며 첫 번째 접종은 첫 돌 이후에, 두 번째 접종은 최소 사 주 후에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WIN TV 뉴스투데이입니다.
시카고 한인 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